광명 주간 브리핑입니다.
원격 화상 시스템을 통해 여러 경로당의 노인들이 노래교실 수업을 듣고 화상회의도 할 수 있는 스마트 경로당이 전국 최초로 광명시에 조성됐습니다. 스마트 경로당은 광명노인회관과 관내 경로당 112곳에 원격 화상 시스템과 오락, 교육, 운동 기기를 설치하는 사업으로 모든 경로당에 원격 화상 시스템을 설치한 것은 광명시가 전국 최초입니다.
광명시와 시흥시가 경기경제자유구역청에서 주관하는 경제자유구역 추가 지정 후보지 공모에 참여했습니다. 지정 신청 대상지는 광명시흥 3기 신도시 내 자족시설용지 일부로, 이곳은 인공지능, 미래차 연구개발, 문화, 바이오 등 다양한 분야의 집적용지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광명시의 대표 관광 명소인 광명동굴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는 한국관광 100선에 5회 연속 선정됐습니다. 광명동굴은 수도권 최대 동굴로 2015년 개장 이후 지난해까지 845만여 명이 방문하는 등 우리나라 대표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광명시가 올 하반기 광명형 공공자전거 시범 운영을 앞두고 통합 브랜드 이름 선호도 조사를 다음 달 3일까지 실시합니다. 공공자전거 이름 후보로 광명이, 비타, 광클, 비츠로 등 4개가 제시됐으며 설문조사는 시 홈페이지와 블로그, SNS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광명시 사회적 경제기업이 2019년 96개에서 지난해 기준 180개로 2배 이상 증가하는 등 꾸준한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광명시는 사회적 경제기업의 질적 성장을 위해 사회적 경제혁신센터를 설립하고 기업 역량 강화 사업을 시행하는 등 맞춤형 지원 정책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민이 행복한 도시 광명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